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저녁 시간대에 고추밭에 농약을 살포하고 있습니다. 쉽게 말해서 여기 지금 살균제와 살충제 그리고 미량 원소를 좀 섞어서 여기다 살포를 했습니다. 저는 일단 장마기가 오고 큰 비가 왔기 때문에 한 4일 간격으로 지금 농약을 좀 뿌리고 있습니다. 그 이유는 아무래도 이게 한번 물에 치고 비가 많이 왔기 때문에 뿌리도 흔들리고 했기 때문에 양분도 보충하면서 부분적으로 약제 방지가 안 된 부분이 생길 수 있거든요. 조금이라도 더 상처를 치유하기 위해서 4일 간격으로 지금 방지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도 만약에 좀 큰 비가 왔다거나 좀 수해를 입은 지역이라고 하면은 역병약, 흰가루병, 그리고 풋마름병 약 같은 것을 전체적으로 한번 살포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고추뿐만 아니라 참깨, 콩 다 한 번씩은 살포를 해주면은 그나마 병충해를 좀 예방할 수 있거든요. 저도 비가 많이 온 직후에 전체적으로 한번 살포를 했습니다. 그 이후에 지금 오늘 다시 고추밭에 지금 살포를 하고 있습니다. 군데군데 풋마름병이 드는 고추도 생기고 고추가 또 넘어가 가지고 한쪽으로 치우치는 것도 있습니다. 이게 땅이 젖었을 때는 빨리 세웠으면 문제가 없는데 땅이 질겨서 안 들어왔다 보니까 넘어진 걸 세우지 못했습니다. 그렇다고 지금 억지 세우면은 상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냥 자연스럽게 키울 수 있게끔 하는 방향으로 지금 잡고 있습니다. 여러분도 상황에 맞게끔 고추도 재배를 하셔야 되고요. 특히나 이 시기에 칼슘이나 붕소를 한 번씩 꼭 섞어 주시기 바랍니다. 그 중에서도 칼슘 같은 경우는 칼슘 결핍으로 인해서 고추가 물러진다든가 기형가가 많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농약을 살포한다거나 비료물을 살포할 때 꼭 엽면 시비를 해주시는 게 가장 좋고요. 그리고 추비를 준다고 해서 유실된 경우가 많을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농약 주듯이 잎에다가 한 번씩 한 2주 간격으로 해서 사중 복비를 한 번씩 준다든가 칼슘이라든지 아니면 미생물 제제를 줘서 좀 더 적응할 수 있게끔 해주는 게 좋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. 농사 같은 경우는 정답이란 건 있지 않지만은 그래도 기본 가이드라인은 있거든요. 그 부분을 접목을 해서 이용하시면은 본인한테 맞는 방법이 나올 겁니다.